안녕하세요. 이리스타로입니다. 오늘은 삼월 쥐띠님들 종합운 보겠습니다. 음, 이월에 이어서 다가올 삼월 변화와 흐름, 네, 쥐띠님들 좀 참고, 어, 도움이 조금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삼월 쥐띠님들의 첫 번째 메시지는 Nine of Sword 카드. 어, 이거는 약간 과거에서 풀리지 않는 일이 현재까지 이어져 온다라는 겁니다. 지금 그래서 정리가 좀 다 되어 가시는 분도 있을 거고요. 정리가 조금 안 되어서, 어, 조금, 음, 신경을 좀 예민하게 쓰고 분도, 어, 쓰고 있는 분도 계실 겁니다. 하지만 이거는 그냥 시간이 조금 더 지나면, 네, 자연스럽게 마무리 정리가 잘 될 거라고 하는 메시지죠. 그래서 이 문제 가지고 지금 정리 안 된 문제 가지고 너무 스트레스 받지 마시라는 거고요. 지금은 잘 되고 계시는 일, 또 미래지향적인 또 좋은 일, 계획적인 일, 예, 그런 거에 신경을 더 많이 쓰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. 두 번째 메시지는 이것 또한 고난 속의 위기를 대처하세요 라는 건데, 첫 번째 메시지와 거의 동일합니다. 예, 현실적으로 어떤 힘든 일이, 어, 정리가 또 안 된 것들이 있습니다. 이건 내가 어떻게 풀려고 해서 해결하려고 해서 해결이 되는 거가 아니죠. 이것 또한 시간이 지나가야만이 자연스럽게 어떤 일이 해결이 되고 정리가 된다라는 거기 때문에, 어, 각자 힘든 일은 뭐 돈 때문에 그럴 수도 있고 과거에 어떤 뭐 대인관계 때문에 일 때문에 여러 가지 개개인의 사정이 있을 겁니다. 예, 하지만 예, 너무 이 문제 가지고, 어, 삼월에 음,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 막 어, 이걸 억지로 어떻게 어떻게 정리를 한번 해버릴까 이렇게 하지 마시고요. 자연스럽게 놔두십시오. 좀 시간이 지나가면 이 두 번째 문제는 아마 삼월이니까 한 한두 달 더 지나고 나면은 정리가 다 될 거라는 어, 메시지입니다. 그리고 세 번째 메시지는, 어, 금전적인 부분인데 이 세 가지의 의미가 있어요. 예, 첫 번째는 내가 어떤 금전적인 여유가 좀 있어서, 예, 투자할 수 있다면은 조금 투자해도, 예, 되고요. 아니면 어, 또 내가 돈이 지금 장, 어, 당장 좀 필요합니다. 음, 그랬을 때는 내가 좀 일을 하면 일에 대한 그 대가 보상 금전을 내가 또 이렇게 취득할 수 있다는 거고요. 금전도 아니다. 예, 그러면, 음, 나 자신에게 투자를 하라는 겁니다. 예, 나 자신을 위해서, 어, 나 자신을 위해서 어떤 걸 투자해야 되는지는, 예, 각자의 본인들의 어떤, 음, 그 알고 있을 겁니다. 또 미래지향적인 어떠한 것들을 지금 나에게 투자하면 참 좋겠다라는, 어, 생각을 하고 계신 것들을 삼월에 투자를 한번 해보시면, 네, 좋다라는 거죠. 그리고 네 번째 메시지는 어, 시련 뒤에 오는 평온이라는 겁니다. 그동안에 내 마음이 좀 불편했고 어, 편하지 않았다면 삼월에는 내 마음이 편안하고 안정된다고 합니다. 백 퍼센트는 아니라도 아마 육십, 칠십 퍼센트 정도의 어, 편안함과 안정됨을 어, 가질 수 있대요. 예. 어, 내 마음이 일단은 우리가 편안하고 안정돼야만이 음, 우리가 금전이 잘 따라온다고 했습니다. 그리고 마음이 일단 안정되고 편안한 게 최고지 않습니까? 다섯 번째 메시지는 어, 동굴 안에 갇혀있는 느낌, 참 답답한 느낌인 거죠. 내가 능력이 없어서도 아니고 내가 어떤 모자라서 예, 남이 나를 안 알아주는 것도 아닙니다. 지금 뭔가 내가 어, 동굴 안에 조금 움츠리고 있어야만이 된다라는 거죠. 예, 시간이 조금 지나가야만 또 내가 넓은 세상으로 나가 나의 능력을 펼칠 수 있고요. 또 사람들이 나의 어떤 능력을 알아봐주고 내가 노력한 대가의 어떤 수확을 내가 얻을 수 있다라는 거니까 지금은 조금 답답해도 어, 동굴 안에서 지금 음, 내가 또 나만의 어떤 또 내가 배울 게 있고 내 어떤 내면의 무언가를 채울 수 있는 네, 그런 시간이 또 필요한 겁니다. 이 시간이 지나고 나면 또 나는 넓은 세상으로 나갈 수 있으니까요. 예. 어, 좋습니다. 행운의 메시지는 좋은 소식이 온다고 합니다. 네, 삼월에 어, 쥐띠님들에게 음, 기다리고 있는 소식이라던가 어떤 문서라던가 승진, 뭐 시험을 봤는데 합격이라던가 뭐 내가 또 기다리고 있던 여러, 여러 가지 어, 좋은 소식, 의미, 예, 어, 쥐띠님들에게 좋은 소식, 기다리고 있는 소식들이 예, 꼭 오시기를, 이게 행운의 메시지입니다. 그리고 조언의 메시지는 황제 카드입니다. 그동안에 많은 노력을 해오셨을 겁니다. 어떠한 일을 나 혼자서 예, 어, 열심히 열심히 어떤 거를 바라는 거 있어가지고 음, 나 혼자서 무던히도 예, 자수성가 자아성취, 나만을 내가 혼자서 예, 누가 알아주던 알아주지 않던 열심히 해오는 거가 있다면은 삼월에도요 포기하지 마시고 네, 열심히 네, 해 나가십시오. 예, 지금은 무언가 다 보이지 않는 것 같지만 시간이 좀 지나감에 있어서 내가 노력한 거에 대한 결실은 분명히 예, 나는 황제가 될 수 있다라는 조언의 메시지, 분발해서 네, 포기하지 마시라는 조언의 메시지입니다. 어, 쥐띠님들 어, 비교적 어, 삼월의 메시지 음, 좋습니다. 일단 내 마음이 편해지고 안정된다라는 거는 좋은 거고, 과거에서 현재로 아직 그 정리 안 되는 문제들은 뭐 다 정리돼 간다는 이제 마지막 그 자녀분들 남아있다, 자녀 이렇게 조금 남아있다라는 거니까 이제 정리가 다 돼간다라는 겁니다. 예, 그 후에는 좀 이제 조금만 시간이 더 지나고 나면 이제 좋은 일이 또 가득할 것 같습니다. 네, 이월 잘 보내시고 또 삼월 잘 맞이하셔가지고 예, 쥐띠님들께서 예, 원하는 바 또 다 이루어질 수 있도록 이리스 두 손 모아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